시간이죠. 경제 언박싱 코너입니다. 오늘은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님 나와 주셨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중국에서 제이의 헝다 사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좀 전해주세요.
네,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
네.
예.
뭐 중국발 신용 경색 현상이 생각보다 아주 심각하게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이런 그 신용 경색의 트리거는 월요일 날 그 실적을 발표했던 헝다 그룹에서 비롯이 됐는데요.
음.
어, 헝다 그룹이 이 년간 실적을 발표하지 않다가 아, 전격적으로 월요일 밤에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네. 예.
이 년간 적자 규모가 무려 백일조 원에 달했고요. 또 예, 예, 그렇습니다.
적자 폭이요? <laughs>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해서 회사의 그 부채 총액이 사백삼십팔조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예. 아이고.
어, 사백삼십팔조 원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그 올해 예산이, 어, 육백삼십구조니까 육십팔 퍼센트에 달하고요.
예. 어마어마하네요.
중국 지디피의 이 퍼센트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이제 마강 노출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헝다발 충격으로 인해서 중국의 부동산 개발회사 구만 개에 대해서 정밀 조사가 지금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음.
이들이 갖고 있는 채무가 무려 오천구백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예.
이 때문에 외국은행들 같은 경우는 깜짝 놀라서 대출 기피뿐만 아니라 만기 연장을 지금 불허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이 때문에 벌써 채무를 상환하지 못할 위험에 처한 기업들이 지금 속속 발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완다 그룹의 핵심 계열사인, 어, 다롄 완다 상업관리 그룹인데요.
예.
중국에서는 건드리지 말아야 될 회사가 이, 있습니다.
음.
불문율이.
예.
아, 그중에서 하나가 태자당 출신의 금수저들이 운영하는 그런 회사들인데 대표적으로 완다나 왕카가 되는데 저도 저 완다라고 하니까 저도 놀란 게 완다의 그 왕젠린 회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육군사관학교와 같은, 아, 육군 학, 학, 어, 군사 학원을,
음. 예. 예. 네. 음.
예, 예.
어, 출신이고 아버지 같은 경우는 대장정에 아, 어, 참여를 했던 건국의 공신입니다.
음. 네.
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뒷배를 봐주는 사람도, 어, 든든하고요. 또 베이징에 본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상황인데 완다그룹이 위험해지면 우리나라 엔터 산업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네. 음.
어, 완다그룹의 회장인 왕젠린의 아들이 그 왕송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나이는 서른여섯 살인데, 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소위 말해서 물건입니다.
네. 네.
어, 한 일주일간 그 가라오케에서 백억 원 넘게 돈을 쓰기도 하고요.
예.
또 우리나라 게임이나 엔터타임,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투자를 했는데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큰 손이군요.
예, 그리고 티아라의 그 중국 매니저 역할도 했었고요.
음. 예.
우리나라의 그 바나나 컬처 엔터테인먼트의 대주주이기도 합니다.
어, 솔지 그리고 이엑스아이디의 소속사였는데 지금 이 그 그룹은 어, 해체가 되어 있고 탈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그동안에 우리나라 영화 산업에도 많은 돈들을 투자했는데 어, 이 그룹이 지금 경영난에 미치면서 올해 그 망, 올해 말까지 상환해야 할 채무가 십일억 달러 정도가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음, 음. 네네.
어, 이 자금을 달러 자금을 자금 조달하지 못해서 이번 일요일까지 어, 갚아야 될 채무 중에서 이억 달러는 좀 구하지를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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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상시 같으면 이억 달러면 홍콩을 통해서 언제든지 자본 조달이 가능한데
할 수 있는데.
음.
이게 지금 꽉 막혀 있는 상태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중국의 이런 부동산 개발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상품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데요.
네. 음.
저도 이와 관련해서 지난 삼월 달에 말씀을 드렸는데 좀 만기가 짧고 칠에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고금리도 주고 이자 플러스 청소기나 어, 구찌 핸드백 같은 거를 같이 줘서 어, 이 자금을 조달하는데 여기에서 완다 그룹이 엄청난 자금을 어, 모았다고 합니다.
음.
네.
이게 이제 어, 뱅크런 사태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어, 중국의 그 소위 말해서 하이일드 채권 시장이 얼어붙을 뿐만 아니라 어, 제이의 그 디폴트 사태들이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데 벌써 어, 서한, 그 원양 같은 어, 중국의 또 중견 어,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자금난에 지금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예. 음. 네. 그렇죠. 사실 지난 한 십 년간만 봐도 중국 경제를 이끌어오는 거는 부동산 개발이고 그 중심에 이렇게 헝다, 완다 이런 그룹들이 선도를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작용이 커지는 건데요. 헝다 그룹 한 이 년 전에 났을 때 굉장히 파장이 컸었는데 이제 완다 그룹이 만약에 진짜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중국 경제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 속으로 빠질 것 같은데 헝다 그룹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뭐 재기는 가능한가요?
재기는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예.
그러나 이상하게 좀비 기업처럼 아직 살아 있습니다.
네.
아, 중국 같은 경우는 헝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매출 규모가 무려 구십일조 원에 달하는데요.
네.
세계 백 대 건설사 중에 우리나라 기업이 일곱 곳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일곱 곳을 모은 규모와 헝다의 매출이 비슷했었는데요.
음. 아.
이 회사가 이제 월요일 날 그 발표된 이천이십 년 매출을 보니까 그룹 전체가 사십조 원 정도로 그냥 반토막 이상 쪼그라드는 상황입니다.
음.
뭐 슈자인 같은 경우는 부동산의 왕, 그리고 광주 제왕이라고, 어, 저 제왕이라고 불렀는데, 아, 이 아시아 이 부자까지 올라갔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어, 그 상장이 폐지가 됐을 경우에는, 어, 자산이 전부 휘지쪽이 될 가능성이 크지 않나 보여지고요.
음. 예. 네.
슈자인도 그렇지만 그 왕자인 왕젠린 회장 같은 경우에도 발판은 그 고속 성장하는 부동산 시장에 올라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쉬자인 회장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광주에서 개발했던 진비 화유행 같은 경우를 대표적으로 그 아파트 단지를 만들었는데 중국의 아파트 단지들은 차원이 다릅니다.
예.
벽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네.
그 안에는 호수도 들어가 있고 각종 상업단지, 학교, 그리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분양당, 그 분양할 당시와 지금 집값을 보면은 평당 이백삼십칠만 원 하던 게 지금은 이천오백만 원 이상 올라가니까 열 배 이상 돈을 벌었고요.
음. 예. 네. 그렇죠.
이런 통해서 그 소위 말해서 별의 순간을 잡을 것 같은 왕젠린 회장이라든지 쉬젠 같은 경우에는 몰락했던 게, 아, 권위주의 그 권력 하에서는 철권에 맞지 않으려면 눈치가 빨라야 되는데 어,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보험을 들어놨던 토룡이라고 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후견인들이 하나둘 실각이 되기 시작했고요.
네. 아.
또한 시진핑이 싫어하는 상하이방 이인자라든지 어, 바오실라이하고 친분을 좀 쌓았고 여기에다가 시진핑이 손을 꼭 봐줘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마윈이라든지 판빙빙 <laughs> 정재계 인사들하고 너무 친했다는 겁니다.
네네. 아하.
어,
음.
어.
괘씸죄에 찍혀 있는 상태인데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헝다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지-, 지난해 시월 달부터 전기차 사업이 지금 중단됐고요.
네. 음.
이백삼십 개 도시에서 백, 천삼백 개 그 프로젝트들이 진행됐는데 이게 모두 중단되거나 또 입주민들이 항의하면서 안내 간판에 헝다 로고도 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어, 헝다그룹의 주식은 이번 구월 달이면 상장 폐지될 위기에 몰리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 도산법이 좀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요.
예.
어, 부도가 나더라도 바로 도산 처리가 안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부도가 나면 다음 날까지 메꾸면 이 차 부도가 안 되고 이런 일 차 부도가 네 번째까지 일어나면은 어, 연장시키지 않고 바로 부도 처리되고 일본은, 어, 두 차례까지 봐주는데 중국은 그 사실상의 부도가 났던 롱창이나 스마오, 어, 쉬, 진커, 아, 양광청 같은 경우에도 뭐 권력 뒷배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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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지방정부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그 시장들 같은 경우에는 부실채권 책임 안 질라고 이런 것을 계속 그 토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부도는 안 나고 좀비처럼 지금 아직도 살아있다고 합니다.
음. 어.
아,
진짜 그 조, 저 소장님 얘기를 중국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 뒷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중국의 그 신기하고 약간 저렇게 저럴 수 있나.
신기해. 저도요.
이제 오늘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중국 기업에서 제일 리스크는 주석이네요. 네, <laughs> 그죠? 예.
아, 이럴 수가 있나?
아, 추-, 물론 추정이긴 하지만, 예.
그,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럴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지금 부동산 시장 자체가 안 좋으니까 관련 기업들도 뭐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뭐 상황 좀 어떻을, 어떻습니까?
네, 지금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일억 원씩 떨어지는 아파트들도 있다고 하고요. 침체가 좀 길어지면서 부동산 개발회사뿐만 아니라 건축자재 회사, 내구재 회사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생존을 못하는 상황이고, 이 때문에 작년에 중국에서 문을 닫은 기업만 삼백만 개 정도 상상이 안 가는 규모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음, 예.
네.
특히 구만 개 부동산 개발 회사 중에서 우량 기업만 모은 게 상장 기업인데요.
예.
어, 중국에선 백십삼 곳의 상장 기업이 있는데 이 중에 상반기 실적을 발표한 곳이 육십칠 개사입니다.
예.
이 중에 사십이 곳이 적자가 발생했는데요.
음흠.
적자 규모만 상반기에만 무려 사조 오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중국에서는 경고가 내려왔는데요. 다섯 개 기업은 상장 폐지 경고를 받았고요.
예.
네 개 기업은 투자 위험 경고를 받을 정도라고 합니다. 좀 문제는 중국 그 지수연구원이라고 해서 중국 부동산 시장과 통계를 작성하는 회사가 있는데 칠월 사일 날 부동산 탑 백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유월 달 매출이 전년 그 동월 대비해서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작년 이맘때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십일 개 도시에서 이억 구천만 명이 경제활동이 멈췄으면서 부동산 거래가 거의 제로 상태인데 이것보다 더 빠질 정도고요.
음. 예.
또한 문제는 중국 인민은행에 발표한 칠월 자료를 보면은 향후 삼 개월 내 주택 구입 계획을 묻는 조사가 있는데 가격이 하락하기 때문에 더 이상, 어, 부동산을 매입하지 않겠다는 사람들이 있고요.
예. 음.
매입하겠다는 사람은 불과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중국에서 부동산 시장이 좀 활성화시키고 돈을 풀면은 되긴 하겠지만 문제는 시중 자금난 속에서 아파트 건설이 지연이 되고 있는데요. 입주 날까지 공사가 완공되는 그 진척률을 보면은 현재는 삼십사 퍼센트에 그치기 때문에
예.
음,
누가 이런 상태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어, 그리고
그래요.
그렇네요.
청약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이런 상황이 계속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근데 제가 드는 의문은 시진핑 삼 기 들어서 정말 문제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솔직히.
음, 네.
대외 문제도 미국과의 관계 문제도 그렇고 지금 부동산 문제도 그렇고 경기 문제도 그렇고 지금 소비 진작도 전혀 안 되고 있고 실업률도 높고 온갖 문제들이 한꺼번에 들이닥치고 있는데 이게 의심을 한번 해보고 중국이라는 나라 워낙에 좀 특이하니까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건지 아니면 놔두는 건지 아니 이 정도 되면 부동산 이, 이렇게 위험하면 중국 정부 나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 때문에 어, 저기 어제 저녁에 밤새도록 조사를 하나 했습니다.
예.
중국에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스마트 시티라든지 그린 시티라든지 신도시 프로젝트를 보니까요.
예.
총 거주 인구가 도시에 삼십사억 명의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어, 엄청난 프로젝트가 있다.
현재 예, 그러니까 현재 어, 주식, 아, 저, 그 부동산과 관련된 투자 주택이 공실 비어 있는 집이 적게는 사천만 채, 많게는 일억 채 정도가 된다는데 중국 인구, 예, 그러니까 십사억 인구보다 많은 이십억 명의 인구를 부-, 어, 저희 입주시킬 아파트를 지금 계속 건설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네. 고, 공실이. 아. 음. 예.
이러다 보니까 중국 능력에 오버된 주택이나 오피스 건물이 지금 항상 건설이 되고 있는데 중국 그 기업인들한테 물어보면은 부동산 산업은 그야말로 어 진짜 그 땅 짚고 헤엄치기다, 황금알을 낳는 사업이다, 아, 골드러시가 따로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요. 네. 음. 음. 음.
지방정부 관료들과 권정교육 형태로 해서 어, 토지를 싸게 사서 아파트를 비싸게 파는 형태로 돈을 번다는 거죠.
네.
헝다 같은 경우에는 한 평당 백십이만 원의 토지를 매수를 해서 어, 일반인들한테는 오백구십만 원, 다섯 배 이문을 남기는 장사니까 누가 이걸 안 하겠습니까?
음. 예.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시주석 입장에서는 꼭 손을 봐줘야 될 인물들 같은 경우에는 청약 전술이죠.
음. 음, 음. 음.
어, 소위 말해서 먹거리라든지 그리고 식량이나 물자 조달을 아예 뭐 끊어버리기 위해서 어, 돈줄을 말리는 작업을 쓰는데 그게 바로 공동부유라는 겁니다.
끊어버리기.
이 때문에 과다 이익 조항에 걸렸던 게 딱 부동산 개발회사고요.
아하. 음.
이 때문에 현재 중국의 부동산 개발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경영 위기가 시작됐는데 이때 문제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대출 규제, 우리나라 그 대출 총량 규제와 비슷한 세계 레드라인이 발표가 됐고요.
음. 예. 네. 예.
여기에 걸려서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처하게 됐는데 이제 문제는 이런 상황도 중국 어, 공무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상기의 새 그 정부의 관료들을 보면은 소위 말해서 기술 관료들, 테크노크라트가 아니라 오로지 시중, 어, 시진핑에 충성을 하는 이데올로기로 똘똘 뭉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네. 예. 음, 음, 음.
시진핑 같은 경우에는 오리가 없는 황제고 황제는 일구이연을 안 하기 때문에 소기의 목적이 달성되지 않았는데
네.
아.
시진핑의 그 정책을 하루아침에 뒤바꿀 수는 없다는 거죠. 이 때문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건설과 관련된 일용직 건설 근로자만 사천오백만 명 정도가 되고요.
그렇죠.
또 지방정부의 세수 이십오 퍼센트가 사라지는데도 누구도 한 사람 나서 시진핑에게 이를 건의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현재 나올 수 있는 게 부동산 등록세 인하라든지 중개수수료 감액이라든지 거래 신고제와 같은 정책을 쓰는데 소위 말해서 아랫돌을 빼서 윗돌의 그 괴기식 형태가 계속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음.
또한 돈을 풀어도 현재 이런 정책이 계속 쓰는 한 유동성 함정에 빠질 수 없고 또 꽉 막힌 자금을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앞으로 돈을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시진핑이 새로운 사람이 돼서, 어, 돈을 풀기 시작하고 부동산 경기 부양책을 발표한다면 오히려 이런 상황이 더, 어, 경제를 악화시키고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이 중국에서 다시 찾아올 수 있는, 어, 그런 상황까지 몰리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음. 음. 근데 뭐 제가 중간에 좀 끼어들어서 죄송한데, 이 저는 압축을 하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중국 정부가 다시 한번 이 부동산 시장을 이렇게 시진핑 정부가 놔, 놔두는 이유는 공동부유라는 공산주의 기본적인 이데올로기에 대한 대의가 있는 거지만 그 저의로는 정적 제거가 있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게 정치적인, 이게 굉장히 정치적인 정무적인 이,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이 부동산 시장의 사태를 좀 놔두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은데 이 말은 틀린 얘기인가요?
맞습니다. 그 큰 틀에서 보면은 그렇고요.
네.
또 작은 틀에서 보면은 건전 교육 방식, 소위 말해서, 어, 당신의 돈으로 내 권력을 사서 같이 잘 살아보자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부도가 나더라도 지방 공무원들, 법원, 은행, 자산관리회사, 부동산 투자 신탁, 자산 투자 신탁 기금이 워낙 복잡하게 연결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음.
네.
예.
이런 연결고리가 끊어지지 않는 한, 아, 이런 그 중국의 부동산 버블은 터질 수밖에 없고, 이걸 끊는 방법은 계획경제라든지 건전교육 방식을 아예 시장 주도의 경제 방식으로 전환시켜야지만 되는데, 이 방식을 전환시키면은, 어, 소위 말해서 시 주석이 이야기했던 공동부유, 인민경제론, 국유기업 중심의 그 발전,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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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네.
음, 네.
계획경제 발전 자체를 전부 허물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아하.
아무래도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예.
참 어렵네요. 이게 뭐 가고자 하는 방향들이.
네.
자, 근데 이 와중에 이제 중국의 이 분기 지디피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 시장 예상치가 칠 퍼센트였잖아요. 뭐 어, 어느 정도 수치가 나왔을까요?
네, 그 중국 같은 경우는 작년 이맘때 워낙 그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작년 이 분기 성장률이 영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
네.
한 이번에 성장률은 이런 기존 효과를 칠 퍼센트 이상, 어, 달성할 거로 봤지만 실제는 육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예. 음.
근데 문제는 경기를 볼 때는 직전 분기 대비 계절 효과를 빼고 봐야 되는데
음.
네.
일 분기는 이 점 이 퍼센트였는데 이번 그 일 분기에는 영 점 팔 퍼센트로 엔진 출력이 떨어지면서 그야말로 비행기가 떨어지는 실속하는 모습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경기 회복이 더딘 이유는 딱 한 가지만 들라 그러면은 투자 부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중국의 그 투자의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게 주택인데 주택시장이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내구재 산업까지 영향을 미친 거고요. 또 지방 정부들 같은 경우는 채무 문제가 불거지면서 봄철 재개발 사업이 모두 중단이 됐습니다.
예.
지방 정부 같은 경우는 도시개발 명목하에 노후주택 단지를 지금 막 허물기 시작했고요. 여기에 재건축이 들어가고 그리고 학교, 쇼핑센터는 짓는 작업을 했는데 우리가 작년, 아, 이번 사월 달에 어, 미국발 은행 쇼크가 전 세계를 강타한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때 중국에서도 뱅크런 사태들이 막 일어나면서 돈들을 조달하지 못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뭐 설비 투자, 인프라 투자, 상업용 오피스 모든 그 부동산 개발이 꽁꽁 묶였던 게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었고 지금 이번에 제이의 헝다 사태가 터지면서 어, 삼 분기의 경제 성장률은 분명히 지금보다 더 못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성장률 그래프 그 차트를 보니까 굉장히 뭐 롤러코스터예요, 지금.
네. 어, 그러니까요.
굉장히 불안한 상태인데 이런 가운데 중국이 또 하나의 고민이 실업률이란 말이죠. 특히 그중에서도 청년 실업률.
음.
제가 유튜브를 좀 봤는데 <laughs> 보니까 이 뭐 저는 유명한 중국의 대학의 순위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은 유명한 대학을 나와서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청년이 보여주는데 정말 그 일용 노동자급에 해당 대학을 나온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이 아닌 그동안에도 그런 직업을 가지지 않았었는데 이, 뭐 그런 사태 이렇게 좀 과장해서 보여주는 것 같긴 하던데 보니까 실업률 자체가 굉장히 높고 그러다 보니까 구직 청년들 사이에서는 뭐 허위 인턴 증명서 이런 것도 돌고 있다 이러는데 이 허위 이거 인턴 증명서를 가지고 취직하기 구인하기 좋게 사기를 사문서 조, 조작을 한다는 얘기인데 <laughs> 이런 일까지 있을 정도로 실업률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
어. 음, 좋은 대학을 나왔음에도. 음.
이렇게 나오죠.
맞습니다. 예, 중국 같은 칠, 팔월에 대학 졸업 시즌인데요.
네네.
무려 천백오십팔만 명, 그 경기도 인구보다 많은 <laughs> 예, 졸업생이 막 쏟아져 나온다고 합니다.
졸업생이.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말씀해 주시지, 어, 칭화대를 나왔던 그 수재들도 어, 일용직에 근무를 하고요.
네. 예. 예.
그리고 베이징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던 사람들이 교통 단속원으로 일할 정도로 상당히 안 좋다고 합니다.
아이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이 모든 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음.
어, 부모의 후광을 가지고 취업을 대물림하는 특권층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음.
이른바 홍이대죠.
음.
건국 원로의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들어갈 수가
음.
음, 네.
있고요. 관 이대라 해서 고위공무원, 아, 국유기업 간부 자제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문제가 되겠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 더 심하게 어, 아버지 자리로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음.
또한 부이대가 있는데요.
네.
아, 부모가 기업을 그 저기 운영을 하면은 자녀들 같은 경우는 그대로 그냥 회사의 상무나 전무로 취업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그 대졸자들 같은 경우에 취업문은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데요.
음. 어. 음.
중국에서는 대졸자들이 가장 선호한 게 민간 아이티 기업, 금융, 관광, 엔터테인먼트, 공무원인데 공동부유 정책으로 인해서 타격을 받으니까 아이티 기업은 아예 취업문이 좀 닫혔고요.
예. 예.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엄청난 임금을 줬는데 급여를 오십 퍼센트 일괄적으로 삭감시켰고 또 관광이나 엔터테인먼트는 아예 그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어 이런 그 고용 독려 정책에도 불구하고 쿵이즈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삼 대 업종은 근무하긴 싫고
네.
음.
대졸자라서 취업을 못하다 보니까 집에서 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잔반 음식 도시락만 가지고 생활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졸자들 같은 경우는 아예 취업을 못하니까 아예 휴학하는 사람도 더 늘어나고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인턴 사원을 하면서 어, 하려고 하니까 경쟁은 높아지고 문턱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짜, 가짜 인턴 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앞에 가면은 이거를 아예 만들어주고 그 즉시 그 서류에 어, 그 내가 어떤 거를 했다.
음. <laughs> 아이고. 어.
그리고 평가 기록, 또 기업 조사와 관련된 내용도 그냥 돈 얼마 안 주고 다 받는다고 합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만큼 경제가 안 좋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뭐 경제 지표들도 줄줄이 하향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저희가 조금 전에 시주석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해서 뭐, 뭐 지디피도 안 좋고 부동산 시장도 안 좋고 실업률도 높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시주석의 리더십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외부에서 볼 때는 그렇긴 한데 지금 현재 상황에 실업률이 높은 거는 성장통의 일부일 뿐이라는 게 중국 지도부고요. 아, 또한 그 리창 총리 같은 경우는 중국 경제 회복세는 명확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laughs>
아무래도 잠재 성장률 오 퍼센트 전후인데 지금 현재 상반기 성장률 오 점 오 퍼센트면 이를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중국의 그 권력 기반 자체가 흔들리거나 아, 정적들이 공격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음. 음.
그러나 이제 문제는 아, 중국의 성장질이 악화되고 있고 투자 효율도 무척
네.
음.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네.
예.
중국 정부가 앞으로 계속 돈만 풀어가지고는 성장률 높일 수 없기 때문에 뭐 제이피 모건 체이스나 모건 스탠리, 시티 그룹 같은 경우에 올해 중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오 퍼센트 후반대에서 오 퍼센트로 낮춘 것만 보더라도 앞으로 성장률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보여집니다.
네. 음. 역시 하여튼 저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중국의 앞날은 지금 먹구름이 잔뜩 꼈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 주도 참 재밌었는데요. 다음 주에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조용찬 소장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깊이가 다른 경제 뉴스 연합뉴스 경제TV 경제 언박싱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훈, 고맙습니다.
성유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없는 위기 속 기회는 언제나 숨어 있습니다. 성공한 투자 고수들과 나눈 투자의 철학. 다가올 기회를 잡아내는 부의 만찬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푸짐하게 한상 차려놓았습니다.